자, 녹화 들어갑니다. 삼, 이, 일, 스타트. 자, 열이형대리 일다하기 시작할게요. 자, 오랜만에, 어, 오랜만에 방송 켰습니다. 자, 오늘이 십일월 육일 딱 이 주차 되네요. 이 주차. 지금 제가 갖고 있는 비피가 어, 십이억 있어요. 십이억. 자, 과연 오늘 얼마 벌었을지 이 주 동안 참고, 어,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랜덤 박스부터 갈게요. 랜덤 박스. 자, 랜덤 박스는 늘 그렇지만 유튜브에 올라갈 때는 잘릴 수, 잘릴 수 있습니다. 랜덤 박스. 어, 랜덤 박스 까는 것도 은근 귀찮잖아요. 그렇죠? 까는 사람도 귀찮고 보는 사람도 귀찮고, 어, 유튜브 올라갈 때는 잘라버려. 자, 상자는 다 깠고요. 자, 상자는 다 깠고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비피 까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삼백이십만 비피. 와우, 더럽게 많네. 칠백만 비피. 와, 더럽게 많네. 더럽게 많아. 자, 백오십, 이백. 자, 천사백사십. 자, 육백. 자, 사백오십. 와우, 천이백오십. 천은 뭐 그냥 계속 넘네. 또로로로, 이건 얼마 안 되겠다. 사백사십오. 어, 그래도 많네. 칠백. 사백오십. 삼백구십. 백사십. 자, 육십만 비피. 이제 좀 큰 거 다 깠죠? 구십, 어, 백사십. 그러나 여기 또 대박이 있네. 천오백. 더 큰, 더 큰 거 아까 삼, 아, 잘못 봤다. 삼천만 비피 있는 줄 알았는데 삼백만이네. 칠백오십. 자, 이천만 비피. 브라보. 아, 이런 거 정말 좋지. 이천만 비피. 어, 육백만 비피. 자, 이백오십만 비피. 와, 비피만 지금 몇, 얼마 먹었냐? 비피만, 비피만 지금 일억 사천 정도 먹었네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카드 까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달릴 것이냐, 뛸 것이냐. 어, 좋은 게 아니라서, 어, 걷지도 못하네. 그쵸? 어, 사십칠만 원, 사십오만 원, 삼십팔만 원, 삼십이만 원. 지금 계산해 줄 사람 없으니까 내가 끝나고 나서 한 방에 계산할게요. 아, 걷지도 않네. 구십칠만 원, 육십사만 원, 삼십육만 원. 자, 오버롤 팔십팔 이상. 요거 조금 기대된다. 자, 요거 제발 걷기라도 해라. 어, 걷는다, 걷는다. 좋아, 좋아. 아, 너 농협이면 비싼 거 없잖아. 호나우, 호나우도 아니야? 아니네. 어, 까를로스 삼백십이만 원. 자, 그 다음에 백삼십육, 백십팔, 백십팔, 구십이만 원. 스탐까지. 그렇게 좋은 거 아니네요. <clears throat> 야, 이거 top price 이백오십이면 별로 좋은 거 아니지? 혹시 또 알아? 대리수익 지금 확인하고 있습니다. 자, golden rookie, golden rookie, 브라질? 브라질? 어, 제주스 백이십이만 원. 자, 그 다음에 구십만 원, 칠십오만 원, 육십만 원, 오십칠만 원, 사십칠만 원.
<clears throat> 자, 오버롤 팔십오 이상. 자, 걷는다, 걷는다. 자, 골든 루키. 골키퍼네. 아, 이거, 야, 이거 쿠루, 쿠루네, 쿠루누. 쿠루. 오! 그렇죠. 이렇게 비싸? 팔백, 팔백, 아니, 사백팔십만 원? 왜 이렇게 비싸? 왜 이렇게 혓바닥이 안 나오지? <laughs> 혓바닥이 안 나오네. 자, 벨라가, 어, 삼백십만 원. 어, 이거 생각보다 비싸네. 자, 우리, 우리 하나, 손흥민 하나 먹자. 손흥민 얼마냐? 손흥민 시세가 <clears throat> 삼백만 원. 나쁘지 않네. 공사이구 어서와요. 박세주님. 에이, 쓰레기. 조현우 오십이만 원. 야, 조현우 유럽 진출 안 하냐? 나머지 다 쓰레기. 아, 조현우 그 정도 실력이면 유럽 갈만한데. <clears throat> 실력은 되는데 외국에서 우리나라 키퍼를 인정을 안 해주니까 이거. 어! 걷는다, 걷는다. 코리아, 코리아. 이거 누구야, 누구야? 차범근 아니야? 박지성? 어, 차범근. 아, 최용수. 백삼십이만 원. 용수. 그 다음에 사십만 원 나머지 찌끄레기들. 자, 그 다음에, 어, top price 오백. 아, 오백은 너무 낮다. 자, 걷는다, 걷는다, 걷는다. 어, 아직은 밑에, 밑에 있을 거야, 뛰는 거. 자, 스페인, 스페인. 어, 왼쪽 페드로 백이십삼만 원. 팔카오. 아, 그게 그 위, 이외에 찌끄레기들. 어. <clears throat> 어, 원플라이 어서와라. 오랜만이다, 원플라이. 자, 이번엔 누구냐? 자, 티씨, 티씨, 티씨. 자, 브라질. 네이마르? 네이마르 사백팔십사만 원. 야, 이건 잘 나왔다. 네이마르. 좋았어. 그 다음에 아자르 육십만 원. 어, 나머지 찌끄레기들. 어, 이 정도면 괜찮지. 자, 오버롤 팔십 이상. 아, <clears throat> 계산하는 사람 없는 줄 알고 내가 한꺼번에 계산하려고 그랬지. 너 아직 있었냐? 나 간된 줄 알았어. 아까 말이 없길래. 삼십오만 원. 어, 어, 삼십오만 원, 삼십사만 원. 어, 내가 간는 줄 알았어, 씨. 있으면 말을 하지, 있었다고. 한 개씩 열면, 아, 근데 유튜브 올릴 때 한 개씩 얼마, 아, 얼마, 아, 아, 이거 안 걸려, 안 걸려. 사십삼만 원, 사십만 원. 어. 내 생각에 똑같아. 어, 삼십이만 원. 자, top price 백오십, 지랄 클래스. 아, 지랄이 요즘 후져가지고, 어, 그렇게 좋은 게 없더라고, 이제. 자, 프랑스, 프랑스, 토뱅, 삼백만 원. 그 다음에, 어, 토뱅 두 개 나왔어. 투뱅 나왔다, 투뱅. 어디 갔다 왔지? 어쩐지. 투뱅, 투뱅. 삼백만 원짜리 두 개 나쁘지 않아. 백이십만 원, 사십만 원, 삼십만 원. 어허, 나쁘지 않아. 이거 선수 그래도 꽤 많이 먹겠는데?
달린다! 나왔다! 맨, 맨시티 레전드 이거 누구냐? 아, 또이 뭐야, 천칠백구십만 원이야? 아, 씨. 나는 한 일억 정도 나온 줄 알았더니, 와. <clears throat> 아, 이거 맨시티 아이콘 맞아. 맨시티 레전드 그, <laughs> 아, 오랜만에 해서 아이콘이 생각이 안 났어. 와, 그래도 나쁘진 않은데, 야, 이거 그래도, 어, 아이콘인데 천칠백은 조금 짜다. <clears throat> Buy 삼십만 원. 어, 모은 거예요. 대리에서, 어, 모은 거야. 나쁘지 않네요. 그쵸? 아, 또 건네, 건네. 골든 루키. 이거 어디야, 이거? 이거 어디야, 이거? 이거 모르는 웃긴데? 이거 어디야, 이거? 어, 사비치 삼백구만 원. 사비치 어디냐? 우크라이나 뭐 이런 데냐? 이백구십만 원, 팔십만 원. 방송 지금 이 주 만에 켰어요. 지금, 어, 이사도 해가지고 저 요즘 바빴어. 바빴어. 아, 또 걷기만 하네. 뛰지를 않아, 이것들이. 씨, 골든 루키. 또 프랑스. 자, 프랑스 하니까 벤제마인 줄 알았는데 라카제트 삼백사만 원. 어, 에센, 아센시오 오십칠만 원. <clears throat> 두두두두. 그리고 오늘 한 개는 떴다. 자, 꼬마 사십삼만 원, 어, 삼십육만 원. 빠가요코. 자, 흥민이 하나 먹을까? 흥민이 하나 뜰까? 자, 흥민아 하나 떠라. 흥민아, 흥민아, 흥민아. 자, 흥민아, 흥민아. 아유, 씨. 황인범 이십칠만 원. 나머지 버리고. <clears throat> 자, 오버롤 팔십 이상도 쓰레기지. 벤제마 사십팔만 원. 자, 지금 뛸만한 게, 어, 뛸만한 게 지금 카드가 별로 없네요. 야, 요거 한번 까보자. 요거, 요거, 요거 재수 좀 한번 뛰겠는데? 자, 오버롤 팔십 이상 스페셜 선수 팩 일에서 삼 강. 자, 갑니다. 아, 씨발, 걷지도 않아. 와, 칠십일만 원. 와, 걷지도 않아. <clears throat> 나 이거는, 어, 뛰 정말, 아, 여기다. 오버롤 구십 이상. 이거 진짜다, 진짜. 자, 오버롤 구십 이상 선수팩. 자, 갑니다. 자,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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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고! 자, 맨시티. <clears throat> 맨시티. 제이나 이제 데브라이너. 오백만 원. 와, 그래도 비싼 거 나왔네. 데브라이너 오백만 원. 아, 비싼데 좀 뛰면 안 되냐? 자, 오버롤 팔십칠 이상. 요것도 이제 좀 기대됩니다. 최대 삼 강까지. <clears throat> 아! 와, 뛰는 줄. 아, 뛰는 줄. 가르시아 백이십만 원. 에르난데스 구십구만 칠천 원. 구구칠. <clears throat> 아, 낚였다. 자, 오버롤 팔십 이상. 아, 구십 이상. 자, 요것도 뛸 수 있어. 뛸 수 있어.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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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티티티티티티티 티티네, 티티. 자, 티티. 아, 이거, 이거, 포르투갈, 포르투갈. 포르투갈 데쿠 삼백십사만 원. <clears throat> 다 깠네, 이제. 야, 이제 비싼 거 다 깠다. 어, 남는 거는 다 쓰레기다. 어, 그래도 건데, 그래도. 어, 이거 어디야? 씨씨, 씨씨. 잉글랜드, 잉글랜드 씨씨. 워커? 사백사십만 원. 워커. 나쁘지 않아. 그 다음에 팔십만 원, 사십만 원, 사십, 삼십육만 원. 워커 정도면 뭐, 먹을만 하다, 야. 야, 쓰레기. 구십육만 원, 사십만 원. <clears throat> 자, 한번 기대를 걸기에는 오버롤 팔십삼은 너무 후졌다. 아센시오 오십칠만 원, 삼십육만 원. 아센시오 아까 한번 나왔던 것 같은데. 자, 선수 다 깠습니다. 다 깠습니다. <clears throat> 팀 평가는 안 하고요. 자, 드링크 워터 <laughs> 삼십오만 원. 어, 얼마나 목이 말랐으면. 자, 그 다음 갑니다. 그 다음 오버롤 팔십오, 마지막, 마지막. <clears throat> 자, 디마리아 오십오만 원, 시먼 사십칠만 팔천 원. <clears throat> 자, 다 깠습니다. 자, 다 깠고요. 과연 얼마 벌었는지 최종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비피, 비피. 자, 비피가 일삼사공 일일사 삼구팔. 자, 비피 수익이 일억 삼천육백이고, 자, 선수 수익 보겠습니다. 자, 선수 수익이 일억 이백팔십삼만 원. 선수 수익이 일공이팔삼 하나 둘 셋 넷. 스키가 계산한 게 거의 맞네요. 거의 맞아. 자, 아까 제가 이 주 수익이 이억은 넘을 거라고 했었는데, 어, 제 예상이 거의 비슷했습니다. 자, 열이형대리 이 주 수익이, 자, 일억, 아니, 아니죠. 이억 삼천구백만 원. 이억 삼천구백만 원. 나쁘지 않죠? 여기까지 할게요. Thank you very much.